이제 사실 전 국민이 운동이 중요하다, 운동을 통해서 예방할 수 있다, 전부 다 다 알거든요. 환자분들도 어, 제 무릎이 아픈데 운동해야지 좋아지죠, 이런 말들을 하는데 정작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의사들도 진료실에서 운동하세요 까지만 하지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세요, 뭐 어떤 시간으로 어떤 강도로 어떤 동작으로 할지 해야 될지 그걸 아는 의사들도 많지도 않고, 그걸 안다고 해도 시간이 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진료실에서 그걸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환자들에게 운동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그냥 가서 운동하세요 라고만 말하는 게 아니라 가서 운동을 배우시고 정기적으로 나오셔서 운동을 어, 여기 와서 하시고 또는 집에 가서 배운 운동을 열심히 하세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 드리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이런 세팅도 저희처럼 이제 병원에서 운동 전문가가 있는 그런 곳에 오셔야 가능한 거고, 또 적지 않은 비용을 내야지 이게 가능한 현재 구조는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EIM 운동은 어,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널리 알리고 어, 가까운 병원이 아니더라도 곳곳에 그런 운동 전문가들이 어, 전국에 걸쳐서 운동 전문가들이 있게 하고, 그 운동 전문가들에게 어, 일반 국민들이, 환자들이 언제든지 편하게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을 활성화시키자 하는 게 EIM 운동의 핵심이라고 하겠습니다.